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과 용기가 되길 이 시간 간절히 바랍니다. 주여 들리게 하옵소서, 깨달아지게 하옵소서, 이 말씀이 내 영혼의 살과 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하겠사오니 주여 이 시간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 출애굽기 3장 11절에서 22절, 출애굽기 3장 11절에서 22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오늘 시작해 봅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수님의 참 제자에 대한 기준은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 자기에게 맡겨진 하나님이 주신 일을 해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할 일을 위해 자기를 죽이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희생하는 자가 예수와 닮은, 예수를 따르는 예수의 제자다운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오늘 구약시대에 와서 이 원리는 동일합니다. 예수의 제자가 이렇게 해야 되듯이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사람 또한 하나님의 일을 위해 자기를 내려놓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십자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십자가였어요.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탈출해내라. 그것이 너의 십자가다. 그래야 너가 나의 것이 된다. 너는 나의 사람이다 라고 말이죠. 하나님의 것이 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일단 하나님의 명령이 너무나도 와닿지 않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를 때 아브라함의 반응도 이랬고요. 다윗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조차도 자신의 잔이 피해지기를 바라기까지 하지 않으셨습니까? 모세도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말하며 쉽지 않은 자신의 마음을 표현했던 것이죠. 여기서 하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며 이렇게 하나님의 것이 될 수 있단다 라고 말씀하세요. 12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여러분, 12절에서 증거, 하나님은 무턱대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우리가 공감할 수 있으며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믿을 수 있는 근거를 주시는 분이셔요. 그 믿을 수 있는 근거, 증거로서 첫 번째, 함께 있으리라는 약속을 주세요. 여러분, 성경에서요, 하나님의 모습 중에 가장 뛰어나고 분량을 많이 차지하는 하나님의 모습 중에 하나가 바로 함께 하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어서 우리와 함께하고자 인간이 되셨고 성령이 오순절날 임하셔서 지금까지 성령 하나님은 믿는 모든 자들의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성전 삼아 우리의 몸 안에 계셔요. 성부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뭘 하고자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고 모세야 너를 통해서 성막을 만들어 내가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은 이 함께하기 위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까지도 약속해 주세요. 네, 약속하시고 이뤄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세와 만나는 시내산으로 이스라엘을 이끌어올 것이다 라고 얘기해 주세요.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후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구체적인 장소까지도 명령해 주시는 거예요. 모세는 후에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며 이 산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이끌어와서 율법을 주시고 성막을 만들어 함께 빽빽한 구름이 성막 위에 임하는 걸 보며 무엇을 느끼겠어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약속하고 성취하시는 분이시구나. 그렇게 믿음이 강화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내 열심으로 강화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걸 이뤄내심을 내 삶 가운데 확인하면서 내 신앙을 증진시킬 수 있는 것이에요. 이 두 가지가 하나도 빠져서 안 됩니다. 또 한 가지만 강조되어서도 안 돼요. 하나님의 능력 있으심과 함께 나와 함께 하심으로써 내 삶이 변화되는 것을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더 나아가 나를 비롯하여 가정과 직장, 일상, 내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확인하면서 우리는 신앙의 증진을 이뤄나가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하나님은 모세 개인적으로 확장할 것뿐만 아니라 두 가지 영역으로 나아가라라고 모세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자손이고 두 번째는 애굽 왕 바로입니다. 먼저 이스라엘 자손에게 나아갈 때 두 가지를 가지고 나아가라고 하세요. 첫째, 14절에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설명입니다. 스스로 있는 자. 둘째, 15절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임을 밝히라라고 하세요.
이 두 가지 모두 누구에게 먼저 보여주셨어요? 네, 모세에게 먼저 보여주셨어요. 불타지만 사라지지 않는 떨기 나무의 모습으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스스로 있는 자, 이 세상의 원리를 주고받으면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없어도 스스로 있을 수 있는 분이심을 이 불타지만 사라지지 않는 떨기 나무의 모습으로 모세에게 나타나시면서 스스로 있는 자, 그 무엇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있는 신이다라는 모습을 드러내셨죠. 그리고 이렇게 스스로 있는 자가 하는 일은 뭐예요? 죽음에 아무것도 없는 생명력이란 없는 곳에서도 유를 만들어내실 수 있는, 생명을 만들어내실 수 있는, 부활로 이끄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이 스스로 있는 자가 할 수 있는 거룩하고 독특한 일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기 위해 누구의 하나님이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600년 전에 죽은 자들까지도 일으켜서 세워 살아있게 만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게끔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복음이에요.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약 버전의 복음인 거예요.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에게 스스로 있는 자가 너희를 사랑하여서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서 생명의 풍성함을 만들어내 너희의 조상들도 지금도 부활하여 살아있다. 죽지 않고 살아있다. 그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에게 나타났다. 너희 또한 죽음의 애굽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복음이지요. 복음이지요. 그렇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그 복음을 전하라고 보내셨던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17절에 가나안 땅을 허락하실 것이라는 비전을 모세에게 주셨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의 땅에서 유한한 것으로 이 풍성한 것을 만들어내실 수 있는 하나님이 이뤄내실 것임을 비전을 주셨던 것이죠. 자, 이 복음은요, 누군가에게는 생명의 복음이에요. 그런데 복음은 누군가에게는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됩니다. 이 복음이라는 돌 위에 내려앉으면 산산조각이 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 예수의 복음이, 예수의 이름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의 복음 소리가 되지만 누군가에게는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고, 누군가에게는 칼이 될 것이며, 누군가에게는 산산조각이 나는 심판대가 될 것이라고 말이죠.
이 구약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죄와 악의 세력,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애굽 왕 바로, 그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자신의 귀를 닫고 오로지 자신이 세운 저 피라미드와 스핑크스를 바라보며 부와 재정과 권력을 바라보며 나의 성, 나의 제국, 나의 주장만을 가지고 나가고자 했던 그 바로, 그에게는 복음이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된다는 것이에요. 18절부터 20절 보시죠. 하나님이 이 복음을 바로에게 전할 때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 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이 복음이요, 이 애굽 왕에게는요 강한 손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이 애굽 왕에게, 듣지 않는 애굽 왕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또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드러내실 거예요. 그것이 듣는 자에게는 복음이 되겠지만 그것을 듣지 않는 자에게는 어마어마한 재앙, 즉 10가지 재앙으로 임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신약시대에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라는 그 이름에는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심이 두 가지가 같이 드러나고 있어요. 혹여나 여러분에게 예수라는 이름이 어떻게 다가오는지 여러분이 스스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이 여러분에게 기쁨이 되십니까? 나에게 비전이 되며 나에게 소망이 되고 내가 그 십자가를 지더라도 내가 가겠다라고 움직이게 하는 동력이 되십니까? 아니면 내 안에 예수가 온다, 임한다, 함께한다라는 사실이 힘들게 하며 나를 구속케 하고 내가 스스로 살아가고 싶어하는 그 욕망을 더 드러나게 한다면 여러분의 영혼이 이 복음을 듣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애굽 왕 바로와 같은 처지에 있다는 것이죠. 그 복음을 듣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강한 손으로 칠 것이다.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그 말을 들을 때까지 하나님은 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을 듣지 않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은 심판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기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21, 22절에서 <clears throat> 복음을 듣는 자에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축복이 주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애굽에서 포로에서 해방된 것뿐만 아니라 수많은 폐물들과 의복들을 가지고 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게다가 그 의복들로 자녀를 꾸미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을 왜 하나님은 주고 계시는 걸까요? 후에 알게 되겠지만 이 은금 폐물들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기 위한 성막을 짓는데 필요한 재료로 쓰이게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어요. 그들이 가졌어요. 근데 나중에 이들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한 성막을 짓기 위해 자원하는 심령으로 꺼내는 헌금, 재물이 되어집니다. 그래요. 이 약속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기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약속 중에 하나였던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하고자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 하나님이 우리의 생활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 일하고 계세요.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결코 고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며 하나님이 여러분과 동행하고자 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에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니 함께 동행하시고 동역하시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으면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할 것이고, 여러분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아갈 때에 이 복음 가운데 반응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 능력 있는 손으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 놀라운 일들을 성취해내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것으로서 명예롭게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깨닫고 또 실천하여 내 삶에 적용해야 될 바가 무엇인지 주여 깨달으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묵상할 때에 깨달아지고 적용할 수 있는 용기까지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